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보배품바입니다. 여기요 함평에 어, 사월 이십오일 날부터 축제를 시작했는데요. 벌써 일주일이 지나고요. 오늘 내일 모레면은 끝나요. 어, 오월 육일까지 축제가 시작 끝나는데요. 아, 재미도 있고요. 또 나비축제 안에 들어가면 구경거리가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아요. <laughs> 오늘 또 이렇게 또 영상 감독님, 강아지 감독님 오셔갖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어주시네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지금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오늘은 어, 일요일인데 어제까지 그다지 사람이 많지가 않더라고요. 아, 근데 오늘은 사람이 무지 많아요. 엊그저께 이 안에 들어가 봤는데 먹을거리도 많고 구경거리도 많고 엄청 많았어요. 네, 너무 좋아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